MZ 시네필입니다. 2026년 병오년의 첫 리뷰입니다. 원래는 장안의 화제작인 대홍수를 리뷰하려고 했지만 1월 5일 이 소식을 듣고 계획을 수정하였습니다. 우선 명복을 빕니다. 전에 혈액암 투병 소식을 듣고 조마조마하였습니다. 그래도 외부 활동도 자주 하여서 안심하였는데 올해가 되자마자 부고 소식이 들리고 말았습니다. 도대체 이분에 대하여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아역 배우 시절부터 전설적인 한국 영화 하녀에 나오는 걸 시작으로 한국 영화계의 기라성 같은 명작들에 출연한 것은 물론 다양한 광고와 다큐멘터리 나레이션 등 다방면에서 활약하였습니다. 다만 드라마 출연은 전무하였는데 이는 배우 본인의 신념 때문이었죠. 개인의 신념이지만 이렇게 돌아가신 지금으로선 드라마도 대표작이 있었어도 좋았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이번 영상을 위한 대본을 작성하면서 어떠한 방향으로 리뷰를 진행할지 고민하였습니다. 이분의 전생애와 영화 인생을 다 훑어보려 했지만 그렇다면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지는 데다가 유튜브 시청자분들 대다수는 안성기의 80년대 출연작들에 대해 거의 모를 거라 지루할 겁니다. 그래서 그의 대표작 중 하나를 소개하며 이 영화가 현재 영화들과 비교해 얼마나 대단하며 안성기가 그 영화에 얼마나 기여했는지에 대하여 말하는 방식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야기해 볼 그의 출연작은 인정사정 볼 것 없다입니다. 이 영화는 그의 수많은 대표작들 가운데 상당히 독특한 영화입니다. 이 영화 이전까지의 안성기의 필모그래피 대부분은 주연이었지만 이 영화 이후 조연을 자주 맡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취재 형들이 같이 동고동락을 가장 젊고 생동감 있는 이런 영화가
원래 감독은 그를 범인이 아니라 형사로 캐스팅하려고 했지만 영화가 더 젊은 에너지를 뿜어내는 걸 원하여서 박중훈을 형사로 캐스팅하였습니다.
박중훈 씨도 이게 사장님이 거의 처음 하시지 않아요?
그래서 그의 필모그래피에서 드문 악역을 맡게 되었으며 자주 콤비로 나오던 박중훈과는 유일하게 적대 관계로 나오게 되었죠.
그렇죠. 조연을 처음 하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맡게 된 악당인 장성민은 대사가 단 두 마디며 그나마도 하나는 애드리브입니다. 그리고 나오는 시간도 상당히 짧아서 공동 주인공이 아니라 특별 출연이라고 할 정도의 비중이죠. 이렇게 캐릭터 설정만 보면 별 개성이 없어 보이지만 안성기는 이런 면을 역으로 이용해서 이 영화에서 나올 때마다 엄청난 임팩트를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말이 없는 대신 이런 표정으로 무게감을 더해주며 영화의 질을 한 단계 더 올렸습니다. 셜록의 모리어티가 그런 것처럼 인정사정 볼 것 없다의 안성기는 훌륭한 이야기에는 훌륭한 악당이 존재해야 한다는 걸 증명한 사례입니다. 사실 저는 이에 대한 의견을 지금이 아니라 전부터 가지고 있었는데 그건 바로 범죄도시를 처음 봤을 때였습니다. 두 영화를 다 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박중훈과 마동석의 캐릭터성은 똑같습니다. 정확히는 한국 영화에서 묘사되는 형사의 모습이 천편일률적이라는 게 더 정확하지만요. 남들은 모르지만 저는 이런 형사 캐릭터들에게 어떠한 호감이나 매력을 느끼지 못합니다. 그래서 남들이 다들 마동석 좋다고 할 때 저만 싫어했죠. 냉정하게 봐서 마동석이나 박중훈이 군사정권 시절에 살았으면 어땠을 것 같나요? 그때도 영웅이 될 수 있었을까요? 마동석이 그 시절에 형사하면 어땠을지에 대해서는 박하사탕이 잘 보여주죠.
여하튼 인정사정 볼 것 없다의 형사들은 모두 매력이라고는 조금도 없는 단무지들입니다. 반면 그는 이런 무식한 형사들을 농락하다시피 하며 극을 이끌어 나갑니다. 안성기가 너무 유능하다 보니 그에 비하면 박중훈은 그냥 애송이로 보일 정도죠. 아니 그냥 혼자만 장르가 다릅니다. 형사들이 경찰 영화 찍는 동안 안성기는 슈퍼히어로 영화의 빌런이나 마찬가지로 나오니까요. 실제로 그는 범죄도시의 악당들과 비교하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윤계상을 비롯한 모든 악당들은 기본적으로 이기적인 것은 물론 민간인들도 안 가리고 마구 공격하며 이성 없이 폐악질이나 부려대죠. 거기다 마동석과 싸울 때 제대로 된 유효타도 못 내고 처절하게 박살이 납니다. 즉 본인만의 매력 없이 쓸데없이 혐오감만 불러일으키다가 주인공에게 얻어맞는 게 다인 삼류악당들이죠. 반면 안성기는 굉장히 냉철하고 이성적인 데다 어느 정도는 선을 지키는 일류악당입니다. 첫 등장 때부터 사람을 죽인 건 뭐냐 하시겠지만 여기서 죽은 사람은 마약상입니다. 영화 속에서 조폭들끼리 죽이는 건 약속된 클리셰이고 도덕적으로도 그다지 하자될 건 없는 설정입니다. 관객들에게는 조폭이 같은 조폭을 죽이는 것보다 그들이 철거민들이나 소상공인들을 패는 게 더 악랄하게 느껴지니까요. 그래서 보는 입장에서는 안성기가 그렇게 극악무도하게 여겨지지 않죠. 그리고 이후에도 자기 쫓는 경찰들만 공격하는 등 민간인들 입장에서는 그를 미워할 이유가 별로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는 이 영화에서 제일 강합니다. 마동석이 누구든지 손쉽게 이기는 것에 비해 안성기는 박중훈의 모든 것을 쏟아부어도 넘을 수 없는 벽으로 묘사되죠. 이를 증명하듯 박중훈은 마지막까지 안성기를 이기지 못합니다. 한국 영화사의 길이 남을 이 명장면에서 박중훈은 안성기에게 완벽하게 패배하고 시간을 끄는 게 최선이었죠. 이 장면은 좋게 말하면 전투에서 진 대신 전쟁에서 이긴 거고 나쁘게 말하면 비겁한 방식으로 그를 잡은 겁니다. 범죄자 잡는데 비겁이고 뭐고 어디냐 하실 분들도 있을 테지만 이런 영화에서 주인공이 악당을 이기는 게 클리셰임을 감안하면 이는 상당히 파격적인 결말입니다. 왜 이런 결말이 났는지에 대해 생각해 보았는데 우선 안성기에 대한 예우일 겁니다. 앞에서 원래 주인공이 안성기였다가 범인으로 교체했다고 했죠. 이명세 감독님이 안성기와 처음 작업한 것도 아니고 그 시절 안성기는 지금보다 더욱더 거물이었습니다. 사실 안성기가 착하기로 유명해서 그냥 넘어갔지만 그로써도 상당히 기분 나빴을 겁니다. 그래서 감독은 안성기를 멋있는 악당으로 묘사하며 싸움에 있어서도 정정당당하게 승리하고 비열한 건 박중훈인 걸로 묘사해서 장성민을 최대한 띄워주는 방식으로 안성기를 달래주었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리얼한 경찰 영화를 위해서였을 겁니다.
감독은 이 영화를 만들기 위해 인천경찰서 강력반에서 1년간 숙식을 함께하며 형사들을 취재하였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형사들의 비열하거나 더러운 면모도 충분히 보았을 겁니다. 현실적으로 형사들이 범인이랑 맞다이로 붙을 일이 얼마나 있겠나요? 불리하면 총으로 쏴버리면 그만이니까요. 이 결말은 안성기의 위상과 더불어 이명세가 보아온 형사들의 면모가 반영된 것으로 추측됩니다. 뭐 전부 다 제 뇌피셜입니다만 제 개인적인 감상을 말하자면 박중훈은 그런 식으로 안성기를 붙잡음으로써 그의 한계를 여실히 보여준 것이라 해석하였습니다. 뭐 캐릭터 특성상 스스로는 깨달을 지적 능력은 없어 보이지만요. 어쨌든 적은 비중임에도 영화 속 그 누구보다도 매력적이었던 안성기, 만일 인정사정 볼 것 없다 해서 장성민 역할을 다른 사람이 했다면 이 영화는 훌륭한 액션 영화일지언정 한국 영화사의 길이 남을 영화가 되지는 못했을 겁니다. 이분이 돌아가신 후 필모그래피를 쭉 훑어보았는데 아역 배우 시절을 제외하더라도 그의 필모 자체가 한국 영화의 흐름과도 일맥상통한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이분은 정말 수많은 명감독들과 작업하며 다양한 장르에 출연하였습니다. 안성기의 주연작 중 명작들이 많다는 건 당시 한국 영화가 지금보다 더 질적으로나 양적으로 훌륭했다는 의미이기도 할 겁니다. 이런 걸 감안하면 작년 이순재 어르신에 이어서 한국 영화계의 또 하나의 진정한 어른이자 대들보였던 안성기 배우분의 별세는 한국 영화를 차마 더 보지 못하고 서둘러 눈을 감은 것 같다는 느낌마저 듭니다.
모든 것을 말하고 싶다던 영원한 국민 배우는 결국 별이 갔습니다. 본인은 영부인장으로 진행되고 정부는 그.
현재 한국 영화의 몰락은 기정사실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런 때에 이분들의 죽음은 한국 영화는 이제 죽은 거나 다름없다는 상징으로 읽혀져서 더욱더 서글픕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